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브레스엣지 무료 배포. 현재 에픽스토어에서 우주 공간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게임 브레스엣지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지오지입니다. 언더 더 문 무료 배포. 현재 지오지에서 탐험 퍼즐 게임 언더 더 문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PC Gaming 레딧입니다. 새 스팀 기능으로 공략, 노트, 웹페이지, 영화 등 모든 걸 게임 안에 고정할 수 있다. 웹진 폴리곤에 의하면 스팀의 통상적인 업데이트 대부분은 그다지 흥미롭지 않지만 이번 스팀 클라이언트 베타에 새로 추가된 기능들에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간단한 서식 기능까지 내장된 노트 앱이 스팀 오버레이에 추가됐기 때문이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노트 앱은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원한다면 늘 게임 화면 한쪽 위에 띄워놓을 수 있습니다. 이 노트들은 게임별로 따로 저장될 뿐 아니라 더 좋은 건 모든 로그인하는 피씨에 동기화됩니다. 심지어 오프라인 모드에서도 쓸 수 있고요. 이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게임하다가 Shift 탭을 누르면 아래 인터페이스에 새로운 작업 표시줄이 뜨는데요. 거기에서 노트 앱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는 원하는 위치에 고정시키거나 필요할 때만 잠깐씩 노트 앱을 불러서 보면 되죠. 밸브는 엘든링으로 사용 예시를 공개했는데요. 거기 적힌 할 일 목록이 재밌습니다. 아, 나 여긴 어디지? 저 파란 여자는 누구며 왜 팔이 네 개야? 빨간 장소에는 가지마. 죽지마. parry하는 법을 알아야 할 것 같아. 뼈가루는 뭐 해 쓰는 거야? 라고 적어놓았군요. 퍼즐 해법을 찾을 때 뭔가 그림을 그려야 하는 경우에는 여전히 종이와 펜이 더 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대부분의 게임에서는 스팀 메모 앱으로 충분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에서 벽에 피로 적힌 세이프 코드를 기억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죠. 또한 스킬 트리에서 티어를 업그레이드할 때 얼마나 많은 아이템이 필요한지 적어두는 용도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걸 위해 게임 유저 인터페이스를 백 번씩 들락날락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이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적어놓을 수 있으니까요. 노트 앱 기능은 스타듀 밸리나 드레지처럼 낮과 밤의 사이클이 있는 게임에서도 아주 유용합니다. 이 게임들에서 일부 퀘스트는 오직 특정 시간대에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한 페르소나 게임을 할 때 메모 기능으로 어떤 관계와 활동을 우선시할지 적어놓고 활용하다 보면 이제 그거 없이는 게임을 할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네요. 업데이트된 건 노트 앱뿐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게임 내 오버레이가 완전히 재정비됐습니다. 게임 내 오버레이는 초기에는 그냥 간단하게 친구와 채팅을 하거나 가볍게 컨텐츠를 확인하는 용도였는데요. 이제 더 완전한 시스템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도입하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 유저가 전보다 더 입맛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됐죠.
이제 스팀 오버레이의 새로운 도구 모음은 친구 채팅, 도전과제 진행률, 가이드, 토론, 브라우저 등 게임 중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제공합니다. 화면에 어떤 창을 띄울지는 유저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고 변경할 수 있고요. 한번 설정해 놓으면 나중에 게임을 다시 켜봐도 계속 적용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창 고정 기능과 창 투명도 기능도 가이드, 토론, 웹 브라우저 등 모든 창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원한다면 게임하면서 한쪽에 영화를 틀어놓을 수도 있고요. 트위치 생방송을 틀어놓을 수도 있고 당연히 공략 페이지도 띄워놓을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건 밸브가 직접 언급하고 있고요. 스크린샷 관리자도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반응성 향상은 물론 미리 보기 이미지 크기를 선택할 수 있고요. 게임별이 아닌 가장 최근에 찍은 순서대로 스크린샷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로컬 스크린샷을 비롯해 온라인 스크린샷까지 관리할 수 있죠. 현재 이 기능은 스팀 클라이언트 베타 업데이트를 해야 써볼 수 있는데요. 스팀 설정에 들어가서 베타 참여만 누르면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저도 써보니 아주 좋더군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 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이번 업데이트로 비주얼 디자인도 바뀌었을 뿐 아니라 스팀 클라이언트가 훨씬 빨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상점, 커뮤니티, 라이브러리, 프로필 페이지 사이로 오가는 게 완전 빠르다네요. 유저 다크스파크는 이건 스팀 유저에게 가장 필요했던 막대한 업데이트라고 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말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PC 마스터 레이스 레딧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PC 게이밍 베타 테스트를 위해 풀 프라이스를 지불하라. 스타필드는? 이천이십삼 년 PC 게이밍의 지형은 망가진 출시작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과연 레드폴과 스타필드는 어떨까요? 이 포스트는 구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멜은 난 스타필드가 육십사 기가바이트 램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브이램을 요구하는 끔찍한 최적화의 게임이 될 거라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데스다는 콘솔을 위해 게임을 만든 후 이식하는 게 아니라 PC 우선으로 프로그래밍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버그로 가득 차 있겠지만 우리의 피씨를 태울 그런 게임은 아닐 거라네요. 유저 프렌들리는 우린 이 대미완성 게임의 시대에 레지던트 이블 포 리메이크에 끝내주는 출시를 칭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유저들은 호그와트 레거시는 출시 때 전반적으로 괜찮은 상태였으며 망가진 상태는 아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소니가 더 많은 PC 이식작이 온다고 확인해주다. 그게 많은 돈을 벌어다주기 때문에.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PC 버전은 솔직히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너티독은 여전히 PC 버전을 제대로 완성하기 위해 애쓰고 있고요. 하지만 자사 퍼스트 파티 게임을 피씨에 더 많이 내려 하는 소니의 전반적인 전략은 매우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니의 PC 전략이 얼마나 성과를 내고 있는지는 소니의 이천이십이 년 재무 보고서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보고서에서 PC 이식작들이 속하는 기타 항목의 매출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거의 두 배 이상으로 매출이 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매출에는 피씨뿐 아니라 컨트롤러나 플스 브이알 투 같은 매출도 포함되기 때문에 PC 게임 판매가 정확히 얼마나 기여했는지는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추정치를 낮게 잡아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즉 이천이십이 년이 PC 분야에 있어 소니에게 매우 큰 해였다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소니는 이천이십이 년도 회계 분기에 스팀에 마블의 스파이더맨 리마스터, 색보이 어빅 어드벤처, 마일즈 모랄레스 리터널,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봐도 두툼한 라인업이었죠. 물론 PC 분야 매출은 소니 전체 gaming 파이에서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작습니다. 하지만 소니의 gaming 사업은 매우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PC 이식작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소니는 재정보고 발언에서 우리는 계속 새로운 아이피를 개발하고 피씨용으로 더 많은 작품을 내놓으며 라이브 서비스 개발을 강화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PC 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데몬즈 소울과 블러드본 좀 제발 피씨로 내달라고 말했군요. 포브스입니다. 플스파이브가 일 분기에 역사상 가장 많은 콘솔을 팔았다. 플스파이브 공급이 마침내 플스파이브 수요와 거의 일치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셨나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플스파이브의 잠재력이 과거 얼마나 발목 잡혔었는지 마침내 진정으로 알게 됐습니다. 소니는 일 분기에 플스파이브를 육백삼십만 대 팔았다고 막 공개했는데요. 이건 일 분기 콘솔 판매 역사상 최고 기록입니다. 모든 콘솔, 모든 세대 통틀어 말이죠. 물론 일 분기는 연휴 기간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높은 시기이지만 그걸 감안해도 정말 막대한 판매량입니다. 대부분의 공급 문제가 해결된 지금 플스파이브는 플스포를 능가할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로써 플스파이브 총 판매량은 삼천팔백사십만 대가 됐습니다. 비교해 플스포 최종 판매량은 일억 천칠백만 대인데요. 이건 이천십삼 년부터 집계된 수치입니다. 플스파이브는 출시한 지 이 점 오 년이 지났는데요. 첫 이 년간은 극도의 공급 부족으로 판매량이 뒤로 잡아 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엄청난 사실은 기록적인 판매를 기록한 일 분기 동안 그 어떤 블록버스터 플스파이브 게임도 없었다는 겁니다. 소위 시스템 셀러라 부르는 콘솔 판매량을 촉진시켜줄 대작이 없었던 거죠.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출시했었고 파이널 판타지 십육은 유월에나 출시합니다. 호그와트 레거시가 이 기간 출시한 최대 작품이지만 그건 플스파이브 독점이 아니었고 엑스박스 시리즈 X와 피씨로 동시에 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플스파이브의 라이벌들은 얼마나 팔았을까요? 플스파이브의 직접적 경쟁자라고 부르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닌텐도 스위치는 이천십칠 년 이후 일억 이천만 대를 팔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판매량이 조금씩 줄기 시작하고 있고 새 하드웨어를 요청하는 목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커졌습니다. 엑스박스는 늘 그랬듯이 더는 콘솔 판매량을 구체적으로 공개하지 않습니다. 엑스박스는 최근 전반적인 게이밍 매출은 괜찮았다고 발표했는데요. 하드웨어 판매량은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소니에게 벌어진 일과 정확히 정반대입니다. 이번 세대 초반만 해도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는 엑스박스 원보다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엑스박스 원은 플스포의 이 대 일로 압도됐었죠. 이제 플스파이브 공급량이 극적으로 증가하고 그에 따라 판매량도 올라가면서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엑스박스 원보다 잘 팔리는 것도 옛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할 때 플스파이브는 플스포보다 이번 세대를 더 크게 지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플스포도 무려 역대 다섯 번째로 많이 팔린 콘솔이었는데 말이죠. 게다가 아직 플스파이브 슬림이든 플스파이브 프로든 추가 하드웨어 계획이 집행되기 전인데도 이렇습니다. 심지어 너티독, 인솜니악, 서커펀치의 수많은 새 플스파이브 독점작이 출시되기도 전인데도 이렇고요. 실로 플스파이브에게 꽤나 엄청난 세대가 될 거라네요. 게이밍 레딧입니다. 미완성 쓰레기를 계속 사주고 예약 구매하는 한 우린 계속 미완성된 쓰레기를 받아보게 될 것이다. 포스트 글쓴이는 게임 사전 구매를 중단하고 미완성된 게 분명하거나 형편없이 최적화된 게임을 사지 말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우리를 벗겨 먹으려 하지 않는 게임, 개발사, 퍼블리셔는 지원하고요. 그들이 우리에게 의존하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계속 이렇게 당하는 이유는 게임 최적화가 어떻든 우린 돈을 계속 쓰고 있고 책임이 있는 자들과 경영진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면서요. 다른 아이티 개발 분야와는 다르게 게임판 경영진은 자기들 제품, 소비자, 개발팀에게 일말의 존중도 없는 것 같다는군요. 이 포스트는 게이밍 레딧에서 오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저 데미지와 다운타운은 예고하지 말라는 꾸준 글이 또 올라왔지만 공허한 외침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이었습니다.